행복한 전원 생활의 첫걸음을 함께하는 선진부동산입니다. 시골집 선택은 민소장이 도와드릴게요. 소개드리는 집은 누군가의 추억이고 소중한 재산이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경남 거창군입니다. 읍내 인근 생활권 좋은 예쁜 한옥주택 소개합니다. 석가래를 잘 살려서 내부 외부 전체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없고요. 넓은 잔디마당은 안전하게 반려동물이나 아이들 뛰어놀기 좋은 공간입니다. 손님들이 좋아하는 취미 공간 겸 다이닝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텃밭 공간과 주차 공간까지 다 갖춘 이번 주택입니다. 매매 금액 확인하고 상세 정보 이어갈게요. 입지 볼게요. 거창군 거창읍 양평리에 위치한 이번 주택은 서쪽으로 황강이 흐르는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창읍 내 5분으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생활권 좋은 주택이며 종합운동장, 체육관, 스포츠파크 등 3분 거리에 있어서 여가 활동하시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가까운 버스 정류장 도보 7분 거리에 있고요. 거창버스터미널 5분, 거창 IC 8분입니다. 주택 구성을 볼게요. 이번 주택은 거실창 기준 남향을 바라보는 단층 주택으로 방 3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서쪽으로 취미 공간 겸 다이닝룸이 있고요. 북쪽으로 텃밭, 남쪽으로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북서쪽과 남서쪽으로 진출입로가 있고요. 북서쪽 진출입이 차량 진입하시기 더 편하며 전용 주차 공간에 주차 가능합니다. 다음은 경계를 볼게요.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총 3필지로 지목은 모두 대지입니다. 총 토지 면적 845제곱미터로 256평, 건물 면적 59.51제곱미터 18평입니다. 건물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1945년 사용 승인된 건물이며 약 4년 전에 전체 리모델링된 주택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입니다. 그럼 이제 현장 영상 보러 가볼게요. 진출입로 도로폭 약 4m로 도로는 국유지입니다. 차량 진출입하시기 불편함 없는 도로폭이고요. 전용 차고지에 주차 가능하며 차량 2대 주차 가능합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좌측으로 본체 건물, 우측으로 다이닝룸입니다. 본체 뒤쪽으로 텃밭 가꾸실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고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품들 하나하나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둔 공간들입니다. 우측으로 다이닝룸 먼저 확인해 볼게요. 기존에 있던 별채 건물 자리에 거의 새로 지은 건물입니다. 폴딩 도어로 날씨 좋을 땐 이렇게 열어두고 반려동물 뛰어노는 것도 보며 개방감 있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취미 공간으로 베이킹도 하시고 손님들 오면 차도 한잔하고 식사도 하는 다이닝룸입니다. 간단한 조리 공간부터 싱크대 그리고 욕실도 하나 있어서 손님들이 와도 너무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보니 카페에 온 듯한 기분이었답니다. 야외 수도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잔디마당이 앞마당입니다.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서까래를 잘 살려서 리모델링하였고요. 꽤 많은 비용이 들어간 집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반할 만한 공간입니다. 마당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꽃이 많이 피는 때에 더 예쁜 마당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상태로도 충분히 예쁜 마당이더라고요.
이쪽이 앞쪽 대문이라 보시면 되고요. 주차는 처음 진입했던 뒷문 쪽이 편리합니다. 멋진 조경 소나무도 자리하고 있고요. 마당 가쪽으로 심어둔 꽃들이 너무 예쁘네요. 꽤 넓은 마당 공간으로 반려동물이나 아이들 안전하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겠습니다. 거실창은 통창으로 초록초록한 마당 공간 바라보며 실내에 차 한잔하기 좋은 너무 예쁜 공간이 있으니 잠시 후 내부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주택의 동쪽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내부는 손볼 것 없이 현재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 상태입니다. 그럼 내부 영상 보고 올게요.
이번 주택 잘 보셨나요? 읍내 인근 생활권 좋은 예쁜 한옥주택이었습니다. 매매 금액 한 번 더 확인할게요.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의 첫걸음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엔 더 좋은 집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 이상 선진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